이거 일단 시작을 하지 마세요. 일반 사람들은 한번 발들이면 못 빠져나갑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이 진짜 천재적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멘탈을 맑고 밝고 환하게 만들어 드리고자, 도움을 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멘탈리스트 모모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밝게 시작할 내용이 아닌데 <laughs> 인터넷 도박 끊는 법, 인터넷 도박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쫙 풀어보려고 해요. 어, 이거는 제가 찍을까 말까 진짜 고민했어요. 안 한다고 사실은 했거든요. 편집자님 주무시는 사이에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언니 이거 뭐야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어, 제가 마음의 결심을 하게 된 계기는요. 사실 제가 어저께 그 인터넷 도박으로 인해서 굉장한 수억의 피해를 본 그 가정에 제 친한 지인이거든요. 만났어요. 그 얘기를 했었는데 웬걸 이거 편집자님이 저한테 뭐 뉴스를 보내줬는데 이 내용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또 우연히 책상에 그 메모해 놓은 그 고등학생 사례가 또 인터넷 도박이어서 음, 아, 이거 운명이다. 이건 내가 할 수 없이 찍어야 되겠다. 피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이가 없죠? <laughs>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사례가 많아가지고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그러니까 사례들 하나하나를 짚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딱 얘기하면 <laughs> 아, 혹시나 네. 아, 쌤 혹시 제 얘기, 아, 너 얘기 아니야. 예, 너무 많아요. 사실은요, 고등학생도 많아요. 왜냐면 요즘 핸드폰이 너무나 이렇게 접근하기가 쉬워가지고, 그리고 어, 뭐 애들이 뭘 알겠어. 알아요. 애들끼리 압니다. 걔네들끼리도 이 자기네끼리 이 도박하면서 돈 빌려주는 그 뭐라 그러죠? 고리대금업자가 있어요. 그 어른들의 상식을 벗어날 정도로 아이들 사이에서도 인터넷 도박이 문제가 심각합니다. 고등학생인데 이거 한 번 하면 빠져나오기가 진짜 힘들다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따죠. 후반으로 갈수록 돈을 잃게 되는 게 당연한 시스템이에요. 그 돈을 메우려고 더하게 되고. 그러니까 꼭 끊으셔야 돼요. 막 아이들 같은 경우에 사실 몇십만 원, 뭐 백만 원, 뭐 이백만 원 이거 굉장히 큰 빚이잖아요. 어른들 같은 경우에 뒤에 공이 뭐 몇 개 더 붙는 거죠. 이게 사람이 참 간사한 게 크게 땄던 돈은 기억합니다. 그리고 초반에 운이 진짜 불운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왜 주식이나 도박에서 처음에 초심자의 그 행운이라 그러잖아요. 그 처음에 돈 땄던 사람들은 아, 내가 이쪽으로 능력이 있구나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투자를 하게 돼요.
그런데 몇천 번 잃었던 것에 대해서는 기억을 못해요. 그게 뇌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자기가 얼마 땄다는 얘기를 하지 잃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잃고 잃고 또 잃고 하다 보면 그걸 메우기 위해서 이 늪이에요, 늪. 다시는 나오지 못할 그런 늪에 점점점 빠지면서 이제 콧구멍이 이제 하늘 위로 올라갈 때까지 버티다가 꼬르륵 하면서 빠지는 거죠. 정말 인생 포기하고 싶은 사람 많고요. 인생 포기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제가 초반부에 어, 시작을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천재들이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시작이 쉽게 만듭니다. 그리고 처음에 돈을 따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점 착각하게 되고 이게 클릭이 되게 굉장히 쉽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 이름이 뭐였더라? 토토. 어, 뭐 토토? 사설 토토라고 했나? 그 다음에 사다리 파워볼, 바카라 뭐 이런 이런 이름들이었습니다. 어, 그거를 한번 일단 빠지면 당장에는 푼돈인데 몇 배의 마이너스가 돼서 돌아옵니다. 그냥 무조건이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제발 하지 마세요. 도박으로 잃은 돈은 다시 복구할 수가 없습니다. 갚아야 돼요. 결국에는 도박으로 도박을 이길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잃은 돈을 만회하기 위해서 돈을 넣고 만회하려고 만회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돈은 계속 어, 나를 물고 늘어져서 암덩어리 같이 퍼지는 거예요. 끝은 죽음입니다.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요. 담배나 도박이 한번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참는 거는, 그러니까 평생 참아야죠, 사실은. 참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끊는다고 선포를 하셔야 돼요. 가족, 친구들한테 이러이런 게 있고 내가 이렇다. 그러니까 비난받을 각오를 하고 끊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까지 가지 않으면 정말 정말 끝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가족들에게 수억의 빚을 남기거나 아니면 부모한테 말하지 못하는 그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의 빚을 가지고 뭐 자살을 기도한다거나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 뭐 다행히 뭐 이백만 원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제부터 착실히 살겠습니다. 이런 애들도 있긴 있지만 어, 심각한 경우가 훨씬 많죠. 사실 한번 시작을 하면. 어, 아마도 다른 곳에선 나오지 않았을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도박센터들도 있고 상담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제가 어, 만났던 그 아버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 아빠는 좀 경찰에서 좀 높은 자리에 있던 분이에요. 근데 이제 비밀리에 저를 찾아오셨어요. <laughs> 비밀리에.
아, 왜냐하면 아내분이 완전히 그냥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음, 아들이 이 도박을 끊지를 못해가지고요. 계속 하는 거예요. 막 해버렸다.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나 아빠 또 결제해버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아들한테만 또 수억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어쩌겠어요. 해서 음, 그것 때문에 세- 뭐 정신병원에도 몇 번을 집어넣었대요. 얘를 막으려고. 그것도 방법이 안 되고. 정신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다. 중독센터에 가서도 이게 해결이 안 되고. 그런데 이제 대화를 많이 해보니까 이 아버지가 굉장히 강압적인 스타일이고요. 그 아들이 어, 다른 데서는 그런 어떤 성취감을 좀 느끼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제가 쭉 들어보니까 해서 어, 지금 어떤 생활을 하고 있고 이런 걸 쭉 들었어요. 그랬는데 아버지 입에서 자꾸만 그 얘 때문에 우리 집이 망했고 이 도박이 계속 그런 얘기를 하시고 계속 부정적인 내용들이 입에서 나왔습니다. 제가 충분히 들어드리고 나서 음, 지금 어, 선생님 지금 쓰고 계시는 단어들을 제가 쭉 받아 적었습니다. 라면서 보여드렸어요. 그게 뭐였냐면 아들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얘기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제가 단어를 정리해 보았다. 음, 도박, 이 새끼, 개새끼, 어, 너 때문에 집안이 망했고, 어, 네가 어떻게 부모한테 후레자식 뭐 이런 단어들 있잖아요. 어, 그거를 이제 쭉 보셨어요. 한번 읽어보시라. 만약 아들의 입장에서 어떤 느낌이 들겠느냐. 어, 아버지가 충격을 받으시더라고요. 어, 잠시 말을 잇지 못하시면서 눈물을 이렇게 닦으시는데, 음, 자기가 그렇게 하고 있었는지 모르신 거예요. 그리고 애가 최근에는 뭐 담배도 어떻게 피고 막 그래가지고 방에서 피니까 가서 욕하고, 그래서 최근에 칭찬을 하거나 제대로 된 대화를 하신 적이 있느냐 했더니 그렇게 대화가 되지 않고 있대요. 계속 그렇게 욕을 하고. 그러면서 자기 보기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자식이 잘못을 했죠. 그 인터넷 도박으로 인해서 지금 집이 굉장히 어려워졌잖아요. 네, 이해합니다. 어, 하지만 정말 원하는 게 뭐냐? 선생님이 정말 원하시는 게 뭘까요? 저는 그걸 듣고 싶습니다. 아이가 극단적인 선택하는 걸 원하십니까? 서른밖에 안 됐는데. 어, 창창한 젊은 날을 가정이 파탄 나가지고 이렇게 하길 원하십니까? 너무 어리잖아요.
어, 선생님 그래도 그걸 이제까지 커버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으니까 그것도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남 얘기라고 해서 함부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 입장에서, 그리고 부모님이 아이를 살리고 싶은 그 마음에서, 저도 아이 하나 키우는데 어, 좀 까놓고 얘기를 하자. 음, 어차피 지나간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갚아야 되고 갚아주셨고 부모님이 다 갚아주셨더라고요. 본인이 경찰인데 경찰서에 신고해서 막 애를 잡아가게 하고 어, 막 정신병원에 막 계속 입원시키고, 이거는 선생님 잘못하신 거다. 이런 얘기를 찬찬히 풀어나갔습니다. 얼마나 답답하면 그렇게 하셨겠냐마는 아이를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부모도 아이와 행복하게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제가 서른을 너무 어리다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예, 백삼십, 백오십까지 살아야 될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로 인해서 자식이 목숨을 끊는다면 부모가 어떻게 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극단적인 말씀까지 제가 드리는 이유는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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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이 불법 도박으로 인해서 본인도, 뭐 부부 같은 경우에는 자기 가정도 그리고 자기 부모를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규칙이 간단해서 진입장벽 낮다고 말씀드렸죠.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막아도 막아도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 문자같이 막 온다면서요. 아, 네, 일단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 아버지와 대화를 했어요. 제가 아버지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정말 아이와 잘 지내고 싶으시냐, 여기서 끝내고 싶냐. 그러면 이제부터 이 종이에 쓴 나쁜 말들 있죠? 이거를 집에 가면서 머릿속에서 삭제하셔야 됩니다. 음, 삭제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아이를 고칠 수가 없다. 담배 피는 걸 애를 잔소리를 한다고 해서 담배를 끊게 할 수는 없다. 지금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합시다. 아, 아내분과 상의가 되셨냐? 그렇다면 이제 아이를 다시 키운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서른인데 뭘 다시 키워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망했어. 뭐 묻을 겁니까? 땅에다가 자식을요? 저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 다시 키운다고 생각해서 부모부터 내려놓는 겁니다. 아이가 잘못 컸다면 나에게도 일정 부분의 책임이 있다. 음, 아이를 이렇게까지 오게 만든 나의 이 강압적인 행동들이 문제가 있다. 해서 아이한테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시라고, 음, 그리고 정말 네가 노력하려고 한다면 부모와 함께 손잡고 노력을 해보자. 이렇게 정말 저와 대화하는 것처럼 한번 해보시라고. 그렇게 하실 수 있겠냐. 어려우면 중간에 연락하시면 제가 도와드리겠다. 그러니까 욱하는 마음으로 아이와 대화를 하면 대화가 안 되죠. 그리고 막 애를 방에다 가둬놓는 시스템으로 하시면 안 된다. 애가 점점 이제 그 자기의 생각에서 이제 빙빙빙 돌기 시작하면 다시 이제 스트레스 받으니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도박으로 다시 손이 가잖아요. 그런 안 좋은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아이가 뭔가를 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된다. 네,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서른을 자꾸 어리다 아이다라고 얘기를 해서요. 그런데 어, 도박을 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내가 서른이다 마흔이다. 그런데 도박에 빠졌어. 망했다. 이번 생, 이생망, 죽자. 아니에요, 여러분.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아셨죠? 혹시 최근에 아들이 그 도박 말고 다른 얘기를 한 게 있냐. 그래서 저녁에 막 호프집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고 했대요. 근데 이 아버지가 굉장히 좀 강압적이고 고지식한 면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들이 술집에서 일하는 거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합법적이고 큰 문제가 없는 그냥 호프집 같은 데서 일을 하고 싶은 거라면 새벽에 일을 하고 싶다고 했대요. 저녁에. 낮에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는 나가고 싶어 하지 않아가지고 한밤중에 가서 어, 일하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시켜라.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뭐 미성년자도 아닌데 뭐 어때요? 본인이 가서 일하겠다고 하는데. 그리고 친구가 하는 가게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다시 좀 시작하고 싶다 했는데 아빠가 반대를 했대요. 아, 저는 찬성입니다. 왜냐하면 도박에 빠졌을 때는 머릿속에 하루 종일 도박, 도박, 도박밖에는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런데 뭔가 취미든 특기든 일이든 다른 쪽으로 신경을 쓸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좋고요. 바쁘면 더 좋습니다. 아예 그냥 그 생각이 안 나게. 몸이 고되면 더 좋아요. 몸을 쓰게 만드세요. 운동도 좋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좀 표정이 달라지시더라고요. 그렇게 하겠대요. 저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왔습니다. 처음에 그 아버지가 그렇게 시작을 하셨어요. 너무나 오랜 세월을 이 도박과의 전쟁을 하셨기 때문에 너무 지친 거예요. 그래서 그 와이프분도 원래 오시겠다고 했는데 안 오신 거예요. 포기했대. 어떤 선생님을 더 만난다고 해서 우리 아들을 고치겠냐. 아들은 오겠다고 하지도 않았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음, 못 가겠다고 했대요. 간다고 뭐가 달라지냐. 이제까지 안 해봤냐.
그런데 이제 그 멘트를 고치는 분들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거예요. 부모님 혹은 가족들의 이 도움이 절실합니다. 뭐 도박으로 인해서 이렇게 했다고 해서 저 쓰레기 같은 막 이런 말을 하면서 사람을 막 코너로 내몰면 결국에는 끝이 좋을 수가 없거든요. 살리려고 하면 정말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선도 자꾸 방으로 얘를 몰아버리는 그런 형국이 아니고요. 자꾸 밖으로 나오게 해야 돼요. 가족끼리 같이 한 끼 식사를 거실에서 하고, 음, 대화를 대화답게 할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아, 힘들다? 밖에 나가서 외식하세요. 장소를 환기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핸드폰도 그거 쓰던 거 쓰면서 끊으라고 하면 안 돼요. 핸드폰 자체를 바꿔야 돼요. 그 번호를 없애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스팸이 와가지고 마음에 이게 요동칩니다. 아, 완전히 끊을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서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우리 가족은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 어, 나도 열심히 노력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 부모님이 이렇게 해주셨는데 나도 천천히 갚아가야 되겠다. 도박은 끝이다. 그 아버지도 너무나 간절하셨고 저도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어, 이제까지 포기하지 않고 재산의 거의 뭐 팔십 퍼센트를 거기에 탕진하고 오신 분을 그냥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때 정말 많은 대화와 디테일이 있었고요. 저는 그 이후에 아들 데리고 오겠다고 하셨는데 아들을 안 데리고 와도 되게 되었어요. 왜냐면 정말로 그냥 일 보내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 바꾸고 정말 그렇게 바로바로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날 뭐 이렇게 했으면 저한테 막 보고를 <laughs> 하시는 거야. 아, 직업은 정말 거짓말을 못 하더라고요. 바로 막 저한테 막 무슨 상사한테 보고하듯이 어, 애 핸-, 애 핸드폰 바꿨고 이렇게 대화를 했고 제가 사과를 했고요. 어, 아, 와이프한테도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이렇게 우리가 이런 멘트를 하자. 아이한테 긍정적인 말을 하자. 우리 뭐 같이 막 힘을 합치자. 막 이렇게 대화하면서 막 같이 막 껴안고 울었고요. 뭐 서로 잘못했다, 미안하다 막 하면서 했대요. 처음엔 너무 서먹해가지고 죽을 것 같았는데 소주 한 잔 드시고 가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술 못 드시는데. <laughs> 그래갖고 막 그렇게 막 울고불고 한 다음에 화해하고, 근데도 막 어색했는데, 어, 그 종이를 막 그 보는 데서 막 찢어버리고 내가 이렇게 말한 거 내 잘못이고, 어, 일정 부분 내가 책임이 있다. 용감하게, 정말 아버지 용감하시죠? 사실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 아버지에게 제가 왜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느냐. 물론 모든 분들에게 그렇게 마음을 쓰지만 어, 저도 자식이 하나뿐이기도 하고 사실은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지가 굉장한 도박 중독자였다. 정말 종류별로 안 하는 도박이 없는 정말 만능 엔터테이너. <laughs> 미치겠다. 만능이야. 뭐 카드면 카드, 화투면 화투, 뭐 동서양 막론하고 다 하시고요. 뭐 땡기는 거, 말 달리는 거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뭐가 남아나요? 돈 벌면 항상 그거보다 따블 따따블로 잃고 오시는 거야. 터벅터벅 걸어와. <laughs> 우리 엄마 복장 터져 죽는데. 네, 그렇게 살았어요. 저희 엄마가 어마어마하게 고생을 하셨어요. 그걸 내 눈으로 보면서 자랐잖아. 저는 심지어 그 수능 보기 전에 저희 엄마가 그 집문서를 딱 꺼내놓고 무릎을 꿇고 앉아서 막 펑펑 우시면서 저한테 뭐 이렇게 얘기하신 적도 있어요. 어, 이제 집이 넘어갈 수도 있다. 미안하다. 그런데 네가 이걸 알고 있어야 될 것 같다. 집에 장녀 아니냐. 막 이런 거. 이런 피눈물 나는 사연이 저에게도 정말 <laughs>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해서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남 얘기라고 생각해서 제가 그냥 막 얘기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제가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태에서 이 영상을 보셨든지 간에 도박으로 연결되어 있으시다면, 본인이 도박하고 계시다면 당장에 끊으시기 바랍니다. 끊으려고 몸부림 치셔야 돼요. 그리고 가족분들이라고 한다면 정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함께 이 난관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 행복한 가정으로 우린 돌아갈 것이다 라는 정말 강한 의지를 가지고 군인 정신을 가지고, 하지만 입에서 나오는 말이나 행동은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돌아가자. 혹은 이걸 바탕으로 해서 더 좋은 가정을 꾸려가자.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엔 사랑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여러분 정말로 화이팅입니다.